지난번에 제가 그 이상한 소설 <laughs> 소개를 해드렸죠. 저수지 13이라는 것. 그런데 이번에는 더 이상한 소설입니다. 그 저수지 13은 2017년에 작품으로 이제 그렇게 돼 있었는데, 이번에 소개해 드릴 것은 그보다 훨씬 오래된 소설입니다만은 훨씬 더 전위적입니다. 1955년에, 그러니까 거의 뭐 우리 제 세대가 태어날 때 <laughs> 나온 책입니다. 자, 엿보는 자라는 제목입니다. 엿보는 자. 제목 자체도 조금 그렇습니다. 뭐 엿본다고 하면 뭔가 조금 뭐 어떤 경우에는 비열한 느낌 또는 또 조금 외설적인 느낌 뭐 이런 게 있습니다만은 그런 것은 아니고요. 굉장히 무슨 프랑스 작가인데요. 앙티로망, 반소설이라고 해요. 소설에 반대되는. 그러면서 또 그래서 누보 로망, 그러니까 신소설 뭐 이런 것으로 과거의 어떤 사실주의적인 그런 기법 또는 그런 내용 이런 것들을 탈피해서 완전히 새로운 그런 어떤 시험적인 그런 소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시계 행상인이, 그러니까 요즘 그런 사람 없지만 이 방문 판매원입니다. 그러니까 시계를 한가득 이제 손목시계를 가방에 담고 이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이 판매하는 사람이 주인공인데요. 이 사람이 자기가 과거에 태어났던 곳, 자기 고향이죠. 그런데 거의 뭐 왕래가 없어서 아무런 연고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섬에 들어가서 이제 이 시계를 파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계를 팔고 나오는 그때까지 그 섬에 머무는 그 상황을 묘사를 한 겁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스토리는. 자, 이 작가 소개를 좀 해드리면 알랭 로브그리에라는 프랑스 작가입니다. 1922년생이니까 아주 옛날 사람이죠.
그래서 원래는 농업 학교를 나왔어요. 그래서 그 유실수 이런 것들을 뭐 농업연구소 같은 곳에서 말하자면 우리나라로 치면 농촌 지도소 같은 데서 근무를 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그 과거에 프랑스 식민지였던 모로코, 기니, 뭐 아프리카 이런 쪽에서 일을 많이 했는데, 그러나 이제 그 소설 작가의 길을 걸어서 처음부터 아주 그 주목할 만한 그런 작가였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1954년에 전업 작가의 길을 걸으면서 1955년에 바로 이 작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작품은 일종의 범죄 소설 범주에 들어요. 그런데 아까 이야기 제가 말씀드린 것이 시계 행상이 시계를 팔고 돌아다니는 그 과정을 묘사한 거라는데 무슨 범죄냐 <laughs> 이런 의문이 또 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쨌건 그래서 이 작품으로 그 프랑스 비평계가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문학계가. <laughs> 도대체 이게 무슨 소설이냐? 아니다. 이게 정말 정말 전위적이고 시대를 앞서가는 소설이다. 이렇게 이제 양분이 돼서 이 비평가 상을 받았는데, 상은 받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작품으로 인정도 못 받는 이런 이제 묘한 소설입니다. 자, 이제 대강 그 배경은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그 저수지 13이라는 작품을 소개를 드리면서 호불호가 분명히 갈린다. 그러니까 뭐 이게 보시기 싫은 분은 안 보시는 게 <laughs> 좋을 거다. 좀 말이 좀 표현이 이상합니다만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건 그것보다 한 수 더 뜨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도 처음에 참 그 뭐랄까요, 그 굉장히 당황스러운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학의 어떤 새로운 지평을 한번 경험해보는, 뭐 이게 55년작이니까 좀 아주 늦은 거지만, 저로서는 그 전통적인 사실주의 기법에 의해서 어떤 스토리가, 유장한 스토리가 이어지면서 여러 그 등장인물들의 심리가 묘사가 되고, 그러면서 이 어떤 갈등이 생기고 비극이 생기고 또는 좋은 일이 생기고 해서 결말로 가고 이런 일반적인 소설을 선호하고 그런 것만 보다가 이런 것을 보니까 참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그 새로운 경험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저의 경우는. 자, 이제 작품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기 뒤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혀 새로운 소설의 탄생을 알린 아름답고 음산한 미스터리. 그런데 전혀 새로운 소설의 탄생을 알린 것은 맞고요. 아름다운지는 모르겠습니다. 음산한 미스테리도 맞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게 미스테리인가? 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아무튼 아주 이상한 소설입니다. 기이한 미스터리, 뭐 음산한 미스터리 <laughs> 뭐 이렇게 돼 있는데 표지는 뭐 그럴싸하게 좀 로맨틱해 보입니다만은 전혀. 자, 스토리를 말씀드리면은요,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인공이 시계 행상입니다. 시계 행상. 요즘 시계 행상이라고 하면 좀 어색하겠죠. 그런데 이제 이게 1955년작이라는 걸 감안하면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뭐 인터넷 쇼핑몰도 없을 테고요. 그리고 또 뭐 외딴 시골이나 섬 같은 데는 시계점도 없을 테니까. 그래서 이제 가방에 시계를 한가득 싣고 넣고 이제 출발을 합니다. 그 첫 장면은 배가 그 섬에 도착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섬마을에서 뭐 섬이 자전거 타고 이 사람이 다니기도 하고 걸어 다니기도 해요. 그러니까 큰 섬이 아니죠. 뭐 제일 긴 변의 그 거리가 6km 정도 된다고 하던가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섬입니다. 작은 섬마을인데 과거에는 그나마 좀 전략적인 요충이어서 좀 번창을 했다가 뭐 군 해군 함정도 오고 이러니까 꽤 번창의 요새도 있고 말이죠. 그러다가 이제 그런 필요가 없어지면서 이제 쇠락한 곳이죠. 그런데 이 사람 이 시계 행상이 그런 섬에까지 갈 때는 참 상황이 안 좋겠죠. 그래서 89개 시계를 모두 지금 자기가 시계를 89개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다 팔겠다는 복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다 팔려면은 4분마다 한 개씩 팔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배가 일주일에 2번 다니는데 하루 왔다가 돌아가고 그 다음에 또 4일 있다 왔다 돌아가고 이렇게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시계를 팔아서 이익을 남기는데 거기서 4일을 묵으면서 돈을 쓰면 손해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배가 와서 내렸을 때 자기가 마을을 다 돌면서 시계 89개를 팔고 그 다음 떠나는 배 당일 배를 타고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당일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간 계획을 정밀하게 세워서 이제 배에서 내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소설 처음부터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하냐면은 스토리가 이게 어떻게 전개될까? 라는 궁금증을 굉장히 많이 불러일으킵니다. 왜냐하면은 처음에 이제 배가 이 항구에 들어가서 접안을 하려고 하면 뭐 그렇게 큰 배도 아니고 뭐 한 3시간 정도 가는 배니까 그렇게 큰 배도 아니죠. 연안 여객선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접안할 때 이렇게 방파제 있는 쪽으로 이렇게 가면 왜 그 배와 그 방파제 이런 사이에 막 물결이 출렁출렁 일고 그러면서 바다 밑에 막 해초가 막 드러났다 들어갔다 하고 또 이쪽 방파제 쪽에는 막 이 물에 잠겼다가 이렇게 울렁울렁 하면서 배가 또 이렇게 울렁울렁 하니까 자기 시야가 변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지루할 정도로 상세하게 묘사를 합니다. 포말이 일고 무슨 뭐 갈매기가 날아왔는데 고개를 어느 쪽으로 <laughs> 돌리고 그러면 이게 도대체 왜 필요할까? 이런 묘사가 왜 필요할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시종일관 소설 전체가 그런 묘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상하죠. 그래서 이제 자전거를 빌리고 뭐 어디 어두침침한 집에 들어가서 시계를 파는데 퇴짜를 맞고 엉뚱한 이야기를 듣고 이러면서 그 자기가 남은 시간 이런 것들을 막 면밀히 계산하면서 돌아다니는데 결국은 배를 놓칩니다. 그래서 거기서 하룻밤이 아니라 며칠 밤을 묵게 돼요. 묵게 되는데 그런데 그 사이에 그 마을에서 조금 문제와 비슷한 여자아이가 살해된, 뭐 살해가 됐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낭떠러지에서 바다로 떨어져서 그 바위에 부딪혀서 사망한 시신으로 발견이 됩니다. 그런데 그 사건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설의 분위기는 살인사건이라는 분위기가 풍겨집니다. 그런데 이 처음에 이제 일부에 그렇게 시계를 팔고 막 열심히 돌아다니죠. 그런데 뭐 시계를 파는 것이 뭐 그렇게 뭐 글쎄요, 뭐 시계 파는 묘사보다는 이 사람이 가는 길, 모습, 풍경, 그리고 거기 자전거가 뭐 문제를 일으켜서 어떻게 하고 가다가 만나는 사람 뭐 등등 이런 것들이 장황하게 묘사가 됩니다.
그리고 그 시간들, 그러니까 이 집에 들리고 그 다음에 어느 길을 가면서 이런 것들이 또 아주 몇 분 몇 분 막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1부에서 그렇게 가다가 2부에서 이제 다시 그걸 다 되풀이를 하는 거죠. 말하자면 바둑으로 치면 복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 시간의 그 흐름을 이 사람이 다 이제 다시 체크를 하는 거죠. 아, 내가 그때, 그러면서 또 그때 상황들이 다 묘사가 되는데 일부의 묘사와는 또 다른 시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또 그 길로 가기도 해요. 그런데 문제는 처음에 이 사람이 했던 것과 전체 시간에 한 시간의 공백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배를 놓친 거죠. 그런데 후반부에 가면은 이 시계 행상이 마치 자기 알리바이를 입증하기 위해서 열심히 그 시간을 다니면서 막 그 풍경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증거물 뭐 이런 것들을 알리바이를 입증하기 위해서 다니는 것 같은 인상을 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묘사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며칠을 묵게 되면서 또 당한다기보다는 자기가 보는 풍경 뭐 이런 것들이 쭉 묘사가 되는데 아주 좀 스산하고 음산합니다. 그렇게 끝납니다. <laughs> 그렇게 끝나요. <laughs> 예, 그런 소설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읽을 때 굉장히 짜증이 났어요. 뭐 이런 게 있어? 그런데 묘하게 빠져듭니다. 그러니까 추리 소설을, 우리가 생각하는 추리 소설은 막 그런 것을 추적하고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게 아무것도 없는데 묘하게 빠져드는 미스테리한 매력이 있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제 한 반 정도 읽었을 때, 아니 3분의 2 정도까지는 참 짜증을 내면서 읽었어요. 그런데 뭐 시작했으니까 뭐 읽어야지, 끝까지 읽겠어 라고 생각하고 읽었는데, 책을 덮으면서 역시 이것도 저수지 13처럼 그런 어떤 뭔가 어떤 개념이 뭔가 하나 잡혀있는 그런 상황에서 끝이 났습니다. 참 묘한 책입니다. 그런데 1955년이란 게 어떤 해입니까? 자, 유럽의 경우는 2차 대전이 끝나고요.
거기에 유럽적인 어떤 가치에 대한 굉장한 어떤 환멸, 회의 이런 것들이 이제 있었습니다. 유럽의 그 2차 대전 전의 가치라는 것은 자신들이 막 프랑스 대혁명에 이어서 여러 나라에서 혁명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휴머니즘, 인권 이런 것들이 신장이 되고 이랬는데 2차 대전 전쟁을 하면서 보니까 이거 무슨 유대인을 학살하고, 그런데 유대인 학살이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 사랑과 어둠의 이야기 이 책 소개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히틀러가 유대인 학살을 했지만 사실 유럽 사람 전부가 공모했다고 극단적으로 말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인식을 알랭 로브그리에 같은 이런 작가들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서 이제 어떤 그 반소설이라고 할까요? 지금까지 가치를 뒤집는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욕구가 있었고 그런 데서 탄생을 했다는 거죠. 물론 여기 뒤에 그 해설도 있고요. 그 문학평론가의 뭐 여러 가지 분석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분석은 솔직히 <laughs> 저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뭐 제가 그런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 문학을 막 공부를 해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냥 독자 아닙니까? 일반 독자입니다. 그런데 문학 공부도 안 했고요. 그러면 저는 뭐 사실 학교에서 문학 공부를 좀 하긴 했습니다만 이런 쪽은 안 했거든요. 그냥 완전히 그 전통적인 사실주의 이런 것밖에 모릅니다. 이런 쪽에 그 어떤 뭐 어떤 지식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는 그런 지식이 없는 독자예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런 뭐라고 할까요? 그 이 짙은 어떤 회의적인 모습, 그리고 삶의 어떤 찌든 한 시계 행상인의 모습, 그리고 거기에 또 어떤 전통적인 가치관에 의해서 한 아이가 어떤 비난을 받는 모습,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공동체의 삶이랄까, 어떤 그런 것들이 균열이 막 가 있는 이런 모습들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참 묘한 책이라는 거죠. 자, 역시 이것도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흥미가 가시는 분들은 보시고 그게 뭐야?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지도 않으셨겠지만, 혹시 끝까지 보셨더라도 그냥 아, 그런 책이구나 생각하시고 <laughs> 안 읽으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건 호불호가 아주 극명하게 그 당시에 프랑스 비평계가 완전히 양분됐듯이 이 독자도 그럴 겁니다. 그래서 그래도 저는 참 한번 읽어볼 가치가 있는 책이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그러니까 제가 이 책과 같이 산 세 권, 책 3개 <laughs> 다 이상한 소설이었어요. 저수지 13, 한 아이가 실종이 돼서 13년이 흐르는 동안 그 마을에, 그 동네, 그 지역에 온갖 사소한 사생활과 자연환경이 13년 흐르는 동안 묘사되는 아주 희한한 소설. 그 다음에 시계 행상이 하루 동안 다닌 일을 계속 시간을 따져서 빈 한 시간의 그 의미를 추적하는 아주 해괴한 소설 두 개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죽은 장군의 군대, 죄송합니다. 반대입니다. <laughs> 죽은 군대의 장군이라는 것인데, 그건 그나마 이 두 권에 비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전통적인 소설의 모습을 <laughs> 갖추고 있습니다. 스토리가 이상해서 그렇지 말이죠. 자, 기대해 주십시오. 자, 오늘은 알랭 로브그리에라는 프랑스 작가의 1955년 작품 누보 로망의 대표작 엿보는 자라는 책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